근로자, 프리랜서 등 일하는 국민이 일하면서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어려움을 돕는 근로자 이음센터를 소개합니다. 근로자 이음센터는 일하는 국민의 권익보호와 이해대변을 위한 공간으로 전국 여섯 개 도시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이곳에서 어떤 방법으로 받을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? 근로자 이음센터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는 첫째, 근로자 권익보호 서비스가 있습니다. 일하면서 부당한 경우가 발생했다면 카카오 채널, 노동 에스오에스 또는 센터 방문을 통해 무료로 공인노무사의 노동법 상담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로자 이음센터에서 제공하는 두 번째 서비스는 프리랜서와 플랫폼 종사자 등 노무제공자를 위한 종합 서비스입니다. 근로자 이음센터 내방 또는 유선 상담을 통해 분쟁 사안에 대한 상담을 의뢰한 뒤 변호사 또는 노무사와 사실관계 조사 및 법률 상담을 진행, 노무제공자 신청에 따라 전문가의 분쟁조정 지원 서비스까지 종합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서비스는 바로 고용노동 서비스 연결입니다. 예를 들어 임금체불 등의 노동법 관련 사건이 발생했다면 신청서 및 진정서 등의 서류 작성 지원을 받을 수 있고, 만일 당사자가 원한다면 취업 알선이나 직업훈련에 대해서도 중장년 내일센터와 고용센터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일하면서 어려움이 생겼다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근로자 이음센터를 찾아주세요.